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이로맨서 스킬 중에 등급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파이로맨서의 스킬을 보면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얻게 되는 게 열파죠. 그 다음에 불꽃 강화, 그 다음 열폭탄, 과열, 볼케이노 탄환, 애쉬 블래스트, 페이저빔, 분출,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 제가 파이로맨서 스킬의 등급을 나눈 기준은 투자 대비 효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드 자체도 쉽게 얻을 수 있는 모드로 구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좋은 그런 스킬, 적게 줘도 효과가 발동하는 그런 스킬을 등급을 더 높게 줬습니다. 자, 그런데 모드보다는 일단 클래스 노드의 포인트를 적게 주는 걸 더 좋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얼마든지 사용면에서 또는 삼 등급 모드를 선택함에 따라 스킬의 등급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모드는 일 등급 모드만 사용하는 걸 기준으로 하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차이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S등급으로 선택한 스킬은 뭐가 있느냐? 일단 가장 먼저 등장하는 열파입니다. 열파 스킬을 S등급으로 놓은 이유는 뭐 클래스 노드에 보시면 열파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Firestorm 클래스 노드를 따라가 주시면 되는데요. 점화 스킬에 해당하는 열파 같은 경우 Anomaly 용암이라는 이 클래스 노드까지 열어야 그나마 열파 스킬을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킬 포인트는 열한 개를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클래스 노드의 스킬 포인트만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스킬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점화 스킬은 쿨 타임이 굉장히 빠르죠. 이 빠른 쿨 타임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 사용 시 사십오 초 동안 플레이어의 방어구 수치가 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어면에서도 S급이지만 여기에 포인트를 세 개만 더 주게 되면 Firestorm의 마지막 클래스 노드가 열리면서 마그마 속성, 이 마그마 속성의 클래스 노드를 해금할 수가 있는데요. 마그마 속성의 내용은 점화 스킬 활성화 시 십 초 동안 방어구 관통력이 사십오 퍼센트, 저항 관통력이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좋은 점이 방어구 관통력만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적에게 보면은 그 저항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저항 관통력 또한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순수 무기 데미지 자체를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열파 이 스킬이 보기엔 좀 우스워 보이고, 어, 적을 적중시키는데도 조금 어려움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한번 사용할 때마다 클래스 노드에서 제공하는 효과만 봐도 이 효과의 내용은 보면 적을 맞춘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사용만 하면 됩니다. 점화 스킬을 활성화하면 사십오 초 동안 방어가 증가하고요. 점화 스킬을 활성화하게 되면 십 초 동안 관통력이 사십오 퍼센트, 저항 관통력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적을 맞출 이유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열파에 장착할 수 있는 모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에서 제공하는 모드들을 보면 그렇게 대단할 게 없긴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소진이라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소진의 내용은 피해를 입은 적이 이십오 퍼센트의 피해를 추가로 입습니다. 지속시간은 팔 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파로 적을 맞춘 이후에 총으로 추가 데미지를 주게 되면 팔 초 동안 총 데미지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더 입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열파 같은 경우는 일 등급 모드에서도 해일과 파도타기 두 개를 동시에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총 세 번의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열파 스킬을 S등급에 놨고요. 그 다음으로 가장 효과적인 스킬을 뽑으라고 한다면 뭐 열파하고 우열을 가리긴 쉽지 않습니다. 과열이라는 스킬인데요. 과열 스킬은 폭발, 폭발 스킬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 스킬 트리를 타주시면 폭발 스킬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폭발 스킬의 효과가 처음으로 발생하는 클래스 노드는 클래스 포인트 네 개를 소비하시게 되면 불가소총이라는 골렘 클래스 노드를 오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불가소총의 내용은 폭발 스킬을 활성화하면 십 초 동안 무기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열파보다 조금 밀리는 듯한 느낌이냐면 불가소총의 내용은 그냥 단순히 무기 데미지를 삼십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고요. 클래스 포인트 열네 개를 소비했을 때 열파가 가질 수 있는 효과는 마그마 속성, 이 마그마 속성은 적의 방어 관통력과 저항 관통력이 사십오 퍼센트씩 증가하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신에 클래스 포인트는 세 배 이상 소비를 하긴 해야 됩니다. 자, 거기다 과열 스킬에 적용되는 일 등급짜리 모드들을 살펴보면요. 모드들이 굉장히 재밌는 게 많습니다. 일단 가장 우선시되는 모드는 삼 도라는 모드인데요. 스킬에 의해 영향을 받은 적에게 주는 무기 피해가 오 초 동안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스킬을 하나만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과열하고 열파를 같이 사용해주게 되면 무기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올려주고 적의 저항 관통력과 방어구 관통력을 낮춰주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스킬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자, 삼 도에서 무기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 클래스 노드에서 사 포인트를 추가하게 되면 또 삼십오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총 무기 데미지를 육십오 퍼센트 증가시키게 됩니다. 거기다가 열파 스킬을 동시에 사용해주게 되면 적이 녹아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과열 스킬 또한 S등급에 놓을 수 있는 이유가 모드의 다양성, 모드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단 열파처럼 추가로 일 회 더 사용하는 그런 모드는 없지만 인걸물 보호막이라는 모드도 있는데요. 스킬에 의해 소모된 각 상태로 인해 십 초 동안 저항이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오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그래서 과열 스킬은 공격뿐만 아니고 방어 포인트도 올려주기 때문에 S등급에 놓을 수밖에 없었고요. 거기다가 추가할 수 있는 모드들이 몇 가지 더 있긴 있습니다. 이 모드들도 삼 등급 모드와 결합이 됐을 때는 일 등급 모드만 사용했을 때보다 더 빛을 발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확장성도 있고 과열 스킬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더 효과적인 플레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스킬 또한 S등급에 놨습니다. 자, 그럼 S등급 다음 바로 A등급 스킬인데요. A등급 스킬로는 애쉬 블래스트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애쉬 블래스트 스킬이 왜 A등급이냐? 일단 과열보다는 조금 효과가 미비하고 쿨 타임도 상당히 긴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애쉬 블래스트는 이동 불가 스킬에 속하기 때문에 이 위트리에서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애쉬 블래스트의 첫 번째 효과를 볼 수 있는 스킬 노드는 포인트를 여섯 개를 소비해야지만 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라는 골렘 클래스 노드를 열게 되면 이동 불가 스킬을 활성화하면 십 초 동안 anomaly 능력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는데요. Anomaly 능력은 각 캐릭터당 스킬 피해를 증대시키기 때문에 애쉬 블래스트를 사용하고 그냥 무기로 데미지를 줬을 때는 그렇게 큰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애쉬 블래스트를 사용하고 저에게 데미지를 둘 때는 볼케이노 탄환 또는 분출, 뭐 열파, 기타 등등 파이로맨서 같은 경우는 화염으로 저에게 데미지를 둘 때 그 데미지가 증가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제한적이죠. 그래서 A등급을 줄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애쉬 블래스트에 장착할 수 있는 일 등급 모드 중에 보면 굉장히 효과적인 모드가 있습니다. 애쉬 방어 붕괴 라는 이 모드를 선택하시게 되면 스킬 사용하고 오 초 동안 적 방어가 오십 퍼센트나 감소하게 됩니다. 앞에서 클래스 노드 가운데 트리를 끝까지 열었을 때 나타나는 방어구 관통력과 저항 관통력 사십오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방어도 오십 퍼센트 감소기 때문에 이 모드 자체도 다른 스킬이나 무기 데미지를 어시스트 해주는 역할밖에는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애쉬 블래스트를 A등급 스킬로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 B등급 스킬을 보면 B등급에는 불꽃강화, 열폭탄, 그 다음에 Phaser Beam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스킬은 전부 부족한 점이 좀 있긴 있지만 일 등급 모드에서 그 부족한 점은 어느 정도 커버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선호하는 편은 아니고요. 그러나 불꽃 강화 스킬 같은 경우는 이동불가 스킬에 해당하기 때문에 애쉬 블래스트랑 거의 비슷한 효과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불꽃 강화 스킬의 모드를 보면 이 모드들이 서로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하나의 모드만 사용했을 때 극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모드는 다른 스킬에 비해서는 부족하고요. 보면은 스킬 사거리 백 퍼센트 증가 이 모드가 있어도 굉장히 좋은데 이것과 더불어서 와이드 그립이라는 모드가 있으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탄환 흡수까지 세 개를, 이 세 개의 모드를 같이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그렇긴 한데 모드를 세 개나 소비를 해야 되고요. 방어구에 장착할 수 있는 총 모드의 개수는 열 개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세 개씩이나 불꽃 강화 스킬이 차지한다고 한다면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탄환 흡수 모드 또한 와이드 그립하고 같이 연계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탄이 두 배로 찹니다. 원래는 삼십삼 퍼센트만 재보충되지만 와이드 그립 스킬하고 같이 두 개의 대상에게 불꽃 강화 스킬이 적용되게 되면 탄이 육십육 퍼센트가 회복이 됩니다. 자, 먼저 불꽃 강화 스킬에서 탄환 흡수 모드 하나만 적용했을 때입니다. 이번에는 탄환 흡수하고 와이드 그립 모드 두 개를 적용했을 때 탄환 흡수 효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 차죠. 자, 이런 이유로 불꽃 강화, 열폭탄, Phaser Beam 이 세 개의 스킬이 B등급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개의 B등급 스킬들의 효과적인 모드들을 한번 보면요. 파이로맨서의 위트리, 애쉬 블래스트 클래스 노드 상단 트리를 타줄 경우에 애쉬 소나기, 열폭탄으로 인한 폭발 직전인 적의 칠 점 오 미터 반경 안에 있는 적을 애쉬 상태로 만듭니다. 이 모드가 좀 효과적일 것 같은데 대부분의 모드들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열폭탄 이 스킬은 B등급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은 Phaser Beam인데요. Phaser Beam은 스킬을 사용하는 동작 자체가 쿨 타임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Phaser Beam도 다른 앞에서 본 B등급 스킬들과 마찬가지로 한 개의 모드만 장착해서는 그렇게 큰 효과를 볼 수가 없고요. Phaser Beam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화상갑옷이라는 모드는 필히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준비 동작이 크기 때문에 스킬이 활성화 상태인 동안 플레이어가 입는 anomaly 피해하고 무기 피해가 감소를 해줘야 사용하는 동안 죽지 않고 Phaser Beam을 발사할 수가 있는데요.
이 모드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어, 동작만 취하다 죽는 경우가 종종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필히 화산 갑옷은 사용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모드들을 한번 살펴보면 페이저빔의 부족한 점을 다 보완해주는 그런 모드들인데 이 다섯 개의 모드가 다 필요합니다. 페이저빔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쿨 타임 자체도 상당히 긴 편에 속한 페이저빔 스킬은 빈번한 페이저라는 이 모드를 통해서 쿨 다운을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시켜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한 생활이라는 이 모드가 있어야 페이저빔을 사용하는 동안 입었던 피해를 어느 정도 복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페이저빔은 일단 효과는 좋은데 이렇습니다, 상태가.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C등급으로 <laughs> 분류한 스킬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볼케이노 탄환하고, 그 다음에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선호하긴 하지만 스킬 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스킬에 속하진 않는다 라고 분류가 된 분출입니다. 이 스킬들 또한 모드만 한번 살펴보면요, 볼케이노 탄환에 적용될 수 있는 모드는 일 등급에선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녹아내리는 갑옷, 대상의 방어가 십 초 동안 삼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고요. 추가 탄창으로 인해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방사선 불꽃을 통해서 스킬에 적중당한 적을 약화 상태로 만듭니다. 자, 그 다음은 재장전 촉진, 스킬이 종료되면 십오 초 동안 강력한 오십 퍼센트의 무기능력 보너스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라바샷을 통해서 스킬이 활성화 상태인 동안 anomaly 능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볼케이노 탄환 이 스킬을 C등급으로 분류한 이유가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좀 총에 너무 얽매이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 다음에 볼케이노 탄환 스킬 자체가 총에 종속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총 자체의 성능이 월등하거나, 어, 데미지가 좀 나아줘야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단 총 파밍이 우선적으로 돼야 되고 총 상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C등급으로 놨습니다. 그리고 이 볼케이노 탄환 스킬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게임이 너무 지루해집니다. 게임이 많이 루즈해진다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예, 그래서 볼케이노 탄환은 C등급에 줬고요. 그 다음에 분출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킬이긴 합니다. 한 방 빡 터쳐주면 뭐, 예, 화산이 이렇게 일어나고 불꽃 막 튀고 멋지죠. 장관이거든요. 재도 막 뿌옇게 날리고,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단 <laughs> 이 스킬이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선 삼 등급짜리 모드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파밍이 돼야 그나마 이 분출 스킬의 효과를 제대로 어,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C등급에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이로맨서 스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등급으로 한번 정리해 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모드, 그 다음에 파이로맨서의 다양한 빌드들을 한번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